안녕하세요. 김남재 산정호수 다육머슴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엄청 강하게 불었죠. 다육이들이 깜짝 놀랄 만큼 강풍이 불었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셨나요? 오늘은 다육이 꽃들 중에서 아주 예쁜 놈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태는 아주 꽝이거든요. 웃자람이 심해서 요런 다육이도 있나 그러지만 꽃만 피웠다 그러면 아주 그냥 방실방실한 꽃을 활짝 피워 주어서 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누구냐고요? 그 웃자람에 맨날 속썩이는 정야요. 정야는 두 종류가 있죠. 지금 나와 있는 정야들은 호주 정야라고 그래서 캡틴 헤어라고 그러는 아이랑 일반적인 정야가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일반 정야고요. 그래도 연석 아주 막 달달 말려서 키웠더니 그래도 다육이다운 품위가 있죠. 연석이 정야랍니다. 연석이 정야고요. 연석이 캡틴 웨어라 그러는, 캡틴 웨어라 그러는 호주 정야거든요. 보시고 아휴 저 하엽 어쩔겨 하실 정도로 하엽이 아주 그냥 있어도 너무 할 정도로 있죠. 그렇다고 이 아이 하엽 정리 맘대로 안 되거든요. 할 수가 없어요. 하엽 정리하면은 목이 댕강댕강 다 부러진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엽이 덕지덕지 붙어 있는 아이들을 그냥 놔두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도 폼이랍니다. 똥폼이요. 연석이 호주 일반 정야거든요. 원래 일반 정야가 훨씬 더 못생겼거든요. 일반 정야가 호주 정야보다는 못생겼는데 다육이 머슴이 완전 깽판 놓은 거죠. <laughs> 오히려 일반 정야가 이렇게 훨씬 잘생겼어요. 이 아이가 정야랍니다. 방실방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호주 정야거든요. 참, 제 값도 못하는 거죠 뭐. 원래 호주 정야가 훨씬 예쁘거든요, 일반 정야보다도. 근데 연석은 하엽만 대따 품고 있는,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요? 하엽만 무진장 품고 있는 호주 정야랍니다. 캡틴 헤어요. 연석이 캡틴 헤어 호주 정야랍니다. 완전 꽃밭이죠?
그냥 굴르고 싶은 마음 없나요? 요 꽃밭에 뒹굴르면 아마 맞아 죽겠죠? 다육이 마님한테. 요 아이가 캡틴 헤어랍니다. 캡틴 헤어는 일반 정야보다는 그래도 웃자람이 조금, 아주 조금 덜하답니다. 이렇게 다글다글함이 너무 이쁘거든요. 이 호주정야는 자구도 잘 달리는 편이에요. 이렇게 자구도 잘 달리고 말려서 키우면 다글다글함이 이쁘거든요. 이렇게 자구를 더 듬뿍 달아준 거 말려 키우면 예쁜데 연속도 그렇게 뭐 만만하게 쉽지만은 않은 아이랍니다. 연속이 호주정야 캡틴 헤어랍니다. 요 두 녀석이요. 어느 쪽이 정야일까요? 왼쪽에 있는 아이가 정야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캡틴 헤어거든요. 원래 캡틴 헤어가 훨씬 더 잘생겨야 되는데 다육이 머슴이 워낙 잘 키워놔서 연속이 오히려 정화만도 못하게 자랐답니다. 이 아이가 캡틴 헤어 호주 정야랍니다. 이 아이가 일반 정야거든요. 엄청 잘생겼죠? 정야를 이렇게 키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키워야 예쁜데 이렇게 키우려면은 다육이 마님한테 한 소리 들을 정도로 게을러져야 된답니다. 근데 다육이는 뭐 게으른 분이 잘 키운다 그랬는데 그건 꽝이고요. 사랑과 관심이 있어야 이렇게 다육이들도 예쁘게 자란답니다. 이 아이가 일반 정야예요. 너무 이쁘죠? 뭐 이 아이들이 호주 정야인데 호주 정야의 탱글탱글함이만은 못해도 호주 정야가 이렇게 라인에 붉은 점이 있어서 훨씬 예쁘거든요. 잎장 라인이 훨씬 예쁘죠. 이렇게 잎장에 붉은 라인이 있어서 자태도 예쁜데 일반 정야는 그냥 꼭지점을 꼭 찍어 놓은 듯 보이거든요. 그 차이지 뭐 차이는 그닥 없답니다. 근데 정야도 이렇게 키우면 너무 예쁘거든요. 이 아이가 정야랍니다. 이 아이가 정야고요. 저기 못난이가 호주 정야 캡틴 헤어요. 캡틴 헤어도 이렇게 잘 먹여서 탱글탱글하게 튼실하게 키워야 멋지답니다. 이렇게 확실히 다글다글하게 키우는 게 훨씬 예쁘죠. 이 아이가 호주 정야 캡틴 헤어랍니다.
연석이 캡틴헤어 호주정야죠. 호주정야는 이렇게 아주 다글다글하게 솔방울처럼 잘 올라오거든요. 자구도 연석 보이시죠? 자구도 이렇게 잘 달려준답니다. 자구도 잘 달고 정야보다는 웃자람이 훨씬 덜한 것 같거든요. 덜해도 그래도 우위로 자라는 습성 때문에 이 아이는 조금 깊이 심어줘야 되거든요. 아주 꽃을 이렇게 방실방실 피워주면 너무 이쁘답니다. 이쁜데 이쁜 만큼 애를 태우는 녀석이죠. 이 아이가 캡틴헤어 호주정야랍니다. 요 정야는 가만히 보시면 여기 보시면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 절단을 한번 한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절단을 한번 한 아이라 이 아이를 심을 때는 좀 깊이 심어주는 게 좋아요. 깊이 심어서 요 각 개체마다 뿌리가 다 내리도록. 요 아이는 한번 심으면 거의 뭐 다음에 분갈이 할 때는 다 군생으로 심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합식할 정도로 다 가지가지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요번이 아마 마지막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기회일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캡틴 헤어랍니다. 요 아이가 캡틴 헤어거든요. 이렇게 벌써 부러지기 시작했어요. 부러지기 시작했어요. 난리 부르스죠. 요 아이 그대로 심어야 되거든요. 이제 여기에 분지를 한번 해주기 위해서 커팅을 한번 한 아이라 요 분지가 쏙 들어가도록 심어서 각 개체마다 이렇게 목 정도 채우도록 심어서 각 개체마다 뿌리가 내리도록 심어야 되거든요. 좀 깊이 심어야 된답니다. 아마 아기도 이렇게 조심조심 안 다룰 것 같아요.
일부러 흙을 반만 담아 봤거든요. 요 삽목하기 위해서, 아니 적심하기 위해서 자른 부분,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 자른 부분이 쏙 들어가도록 심으면 되거든요. 이제 부서지지 않고 잘 심었는데 요 커팅한 자리가 흙 속에 파묻히도록 심을 겁니다. 요렇게 각 개체마다 다 땅에 폭 들어가도록 심어준답니다. 요렇게 조금 깊이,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는 훨씬 깊이 심어준답니다. 요 아이가 캡틴헤어 정야랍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너무 조심스러워서. 요 아이가 캡틴헤어 호주 정야거든요. 일단 터는 게 문제죠. 각 개체가 부러지지 않도록 신주 단지 모시듯 털었어요. 일단은요. 하나도 개체가 빠지지 않게. 뭐 하엽은 정리해주면 좋은데 일단 하엽 정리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심는 게 문제죠. 이렇게 그대로 앉혀야 예쁘답니다. 벌써 손에서 뻗어나가는 놈은 부러질 것 같아요. 이렇게 그대로 앉힐 거거든요. 조금 깊이 심어야지 되겠죠? 일단은 이렇게 목이 다 잠기도록 심었어요. 그죠? 다행히 깨지지가 않아서 떨어지지가 않은 아이들끼리 뭐 떨어지면 뭐 다시 합식식으로 심어도 되거든요. 그렇게 크게 저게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크게 군생으로 길렀으니까 군생의 멋을 살려야죠. 일단 다 목이 쏙 들어가도록 합식 형태로 심었답니다. 예쁘죠? 처음 심은 것보다는 확실히 낫죠? 연석이 캡틴헤어 호주 정야랍니다. 심어놓으니까 예쁘죠? 뭐 합식 형태로 되는 수밖에 없어요. 연석은요. 목을 길게 내놓고 심으면 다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놓고 각 개체에서 다 뿌리가 내리도록 폭 감싸도록 심어준답니다. 이 아이가 호주정야 캡틴 헤어랍니다. 이 정야의 단점이 이렇게 목이 검게 되면서 목질화 되면서 이렇게 자꾸 부러지거든요. 이렇게 연석이 목이 부러졌죠. 그죠? 잘 부러져요. 이렇게 까맣게 된 목질화 된 다음부터는 아주 건들면 부러지듯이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정야는 속 깊이 심어줘야 된답니다. 연석이 이렇게 부러졌죠. 그죠?
생긴 거는 진짜 솔방울 모양으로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아주 빨간 라인도 이쁘고요. 단점이 이렇게 웃자라서 이렇게 목질화 되면서 목이 댕강댕강 잘 부러지거든요. 웃자람만 조심해서 키우면 이렇게 방실방실한 꽃이 너무 예쁘답니다. 부러지네 목이 왔다 갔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그냥 깊이 폭 심어줘야 되겠어요. 그죠? 이렇게 살렸더니 연석이 부러진 아이거든요. 이렇게 목을 살렸더니 그래도 군생의 멋이 나죠. 이렇게 군생의 멋을 살려서 부러지지 않게 잘 심었는데, 이 아이들은 다음에 뭐 넓은 데로 가든 도자기 화분으로 가든 털지 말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딱 뿌리 내린 다음에 옮겨 심어야 되거든요. 너무나 예쁜 캡틴헤어 호주정야랍니다. 바람이 내일은 잦아든다고 하죠. 모든 풍파가 뭐 이렇게 잠깐의 스쳐가는 고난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